제가 어제 심심해서 그냥 십 년 사주를 봤어요.
대박.
근데 웃긴 게 제가 물을 되게 좋아해요.
네.
그 이게 물놀이 좋아하고 물속 이런 거 좋아하는데 거기서 물의 기운이 되게 <laughs> 많다 그러는 거예요.
예, 예.
그래서 물 좋아한다고 물에서 뭔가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좋아하고 제가 막 인어 그 인어공주 좋아한다고 인스타에도 이렇게 해놨잖아요.
네.
되게 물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되게 많이 하래요.
음.
신기하죠? 물도 많이 마시래요.
그래서, 어,
머리를 염색해야 될 때가 왔네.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오늘 수중 촬영이기 때문에 속눈썹 <laughs> 막 무조건 이렇게 진하게 해야 돼요. 근데 생각보다 또 막 엄청 진하진 않죠?
어머, 이거 버전이 좀 두 개 다른 거거든요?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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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 어, 좋아요.
네.
음. 오. <laughs> 와, 와, 잘 나왔다. <laughs> 이거 약간 부담스러운데?
아니, 되게 인기 많아요.
아, 진짜요? 근데 저도 이 시안 되게 많이 사는데요.
네, 맞아. 네.
뭐, 음. 어, 이것도 새롭네?
네.
힘들게 찍은. <laughs> 우와, 우와. 잘 나왔다.
덕분에 너무 잘 나왔어요.
음. 오.
됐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아직도 웃기네. 잠깐만, 이거 보여줘야지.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해. 나 이거 웃겨네. 이거 피트 올리고 싶어. 응. 왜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? 저희가 촬영이 세 시인데 헤어 메이크업이 <laughs> 생각보다 일찍 끝나가지고 지금 일찍 도착했습니다. 한 시간 반? 아, 한 시간 정도만 기다리면 준비할 것 같긴 한데 지금 헤어 메이크업 맞춰서 짠! 완전 이게 한복 쪽머리인데 오늘 촬영할 게 한복, 수중 한복 촬영이라서 이렇게 짱짱하게 해놓았어요. 이렇게 해놓지 않으면은 물속에서 다 퍼져가지고 화장도 괜히 이렇게 진하게 한 게 아니에요. 곧 있으면은 속눈썹도 떨어지고 다 떨어질 거라. 제가 What's in my pouch를 하려고 했으나 지금 좀 정리가 조금 안 되어 있는 상태로 다음에 날을 잡고 제가 What's in my pouch, What's in my ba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은 안 돼. 어!
But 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그럼 이따가 뭘 먹을지 좀 정해볼까? 원래 물놀이 하고 나면 더 배고픈 거 알죠? 아, 지금 밥맛이 없어. 아, 나 제가 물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니, 제가 사주를 어제
가운 입고 나와주시면 돼요.
아, 아, 알겠습니다.
이쪽에서.
아, 네네, 맞아요.
주세요. 오늘 촬영하실
아,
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모델님이세요?
아, 네, 맞아요.
아, 잘 부탁드려요. 어머, 오늘 그 뭐 VLOG 찍으신다고 하셨죠?
아, 네, 맞아요.
아, 네.
맞아요.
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 위에서 의상 갈아입으신 다음에 트레이닝 도와드릴게요. 저도 준비하고 있을게요. 네.
지금 지금 어, 뭐가 이렇게 덜렁거리는 거야?
다 직접 하세요?
예쁘다.
오늘 못 해줬어요. 다쳐가지고. 어, 저 어제 넘어져가지고. 어.
한복에 뭐 이렇게 되게 예쁘겠다. 약간 그 선녀와 나무꾼.
Worry about it.
제가 이렇게 빡세게 머리를 하고 오긴 했는데 물속에 들어가면 또 난리가 난대요. 그래서 실핀을 꽂아둬야 된다고 해서 어디를 앞머리 쪽으로 해야 돼요. 어?
안테나인가요? <laughs> 와이파이 터질 것 같아요.
와이파이요. 이 음악.
준비 다 하셨어요?
네네, 다 했어요. 짠! 여기가 제가 오늘 촬영할 수중 스튜디오입니다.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. 오랜만에 하니까 조금 떨리기도 하고 작가님들은 이쪽에서 찍어주실 거예요.
네, 천천히 들어가 보실게요.
어, 너무 따뜻.
천천히. 물 온도 괜찮으시죠?
네.
네.
과장님 위에 티비 좀 켜주실 수 있으세요?
이제 물속 트레이닝 하나씩 해볼 거예요. 근데 한번 해보셨으니까 뭐 금방 하실 것 같고, 처음에 입술까지만, 네, 제 쪽을 보시고 입술까지만 한번 살짝 들어가 보실게요. 올라오시고 이번에 한번 코까지 들어가 볼게요. 어, 네, 표정 좋아요. 지금 엄청 잘하고 계세요.
음, 예쁘다.
이제 시작이에요, 근데. <laughs> 이제 이마까지 한번 다 들어가 볼 거예요. 어, 좋다.
음, 예쁘다.
팔 한번 움직여볼까요? 팔. 네, 부드럽게.
앞뒤로 살랑살랑.
턱 좀 들어보고. 어, 좋다. 올라오고, 흥, 흥.
너무 잘하시는데요?
<laughs> 잘하시는데요? 네.
<laughs> 금, 금방 끝날 것 같은데?
네.
저희 마이크 연결될 동안만 조금만 연습하고 계실게요.
네.
이거는 이렇게
이거 어떤
파란색 청 한번 우선 넣어볼게요. 파란색 청 한번. 잘 나오셨어요. 잘 나왔어요. 잘 나왔어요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아, 무거워. 어머, 어머, 어머.